23타경 12만 395. 입찰기일 24년 7월 25일, 유찰가 9,800만원. 신암동 동서타운 1차 21평 5층. 본건은 대구광역시 동구 신암동 소재 동구청 북측 인근에 위치하는 동서타운 2동 5층 603호 단위 세대로서 부근은 아파트 단지, 학교, 주택, 관공서, 주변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출입구와 접한 본건 단지 남서측 및 본건 북측으로 폭 약 8m 포장도로와 각각 접합니다. 전입세대 열람 내역서상 소유자 세대가 전입되어 있습니다. 사용승인 1984년 220세대. 1호선 동구청 큰고개역 422m, 1호선 아양교 대구공항역 419m, 5층 탑층 남향. 최근 실거래가 2억 2천만원. KB시세 2억 875만원. 네이버 최저가, 네이버 최고가. 전화상담 010-958-2597.